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짧게 오늘은 개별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시장을 마감하겠습니다. 네, 한국알콜입니다. 네, 일단 저는 매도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네, 매도하였습니다. 매도. 아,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교육생 몇 분에게는 보내드린 것 같은데요. 이 종목, 예, 단타로 좋다고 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 밑에서 매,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어, 금요일날, 금요일이 아니죠. 지난주, 지난주 수요일날, 네, 만 오천오백 원, 만 오천사백 원에서 매도가 되었습니다. 네, 가지고 오늘 매도하였습니다. 매도. 지금 만 칠천백 원, 이거 매도입니다. 매도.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네, 매도하십시오. 네, 매도하십시오. 네, 매도. 저는 두 번에 나눠서 매도했습니다. 만 칠천 원 하고요. 네. 지금 매도입니다. 매도. 여러분들, 네, 만 칠천이백 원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엔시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엔시트론 종목은 우리 교육생분들은 매매해야 될 종목이죠. 좀 금액이 작은데, 아, 대바닥 상한가, 예, 대바닥 상한가, 예, 꼭 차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 안 할게요. 대바닥 상한가. 그 다음에 파미셀, 파미셀은 제가 쪽밖에 없어가지고, 네, 매도했습니다. 그냥 아침에 매도. 네. 어, 여기를 지켰죠. 여기 주-, 중요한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딱 지켰습니다. 여러분들. 예, 좀 지울게요. 이평선을 볼 필요가 매매를 안 하니까. 네. 또 웅얼웅얼거리는데 죄송합니다. 네. 예, 지켰다 하셨죠? 중요한 자리를 지켰어요. 네, 지켰기 때문에 충분히 상, 뭐, 호재가 떴죠. 렘데시비르 관련 종목이니까. 네, 매도했습니다. 매도. 일단 매도. 네. 아침 그냥 시-, 시초가에 매도하는 겁니다. 그냥. 네. 지난번에 오십육만 원 <laughs> 손실난 거 그냥 복구했습니다. 네. 다음에 뭐 특별히 언급할 종목이 없는데요. 네. 한국알콜, 네, 기분이 좋고요. 네. 먼저 엔시트론, 네. 제이브이엠도 이거는, 네, 조금 갖고 있는데, 아이, 별로 그렇게 재미가 없네요. 제이브이엠. 네. 그 종목 아니고 최근에 단타로 언급대로 지난번 매도를 했는데, 네. 나쁜 종목 같지는 않습니다. 네. 또 하고, 그다음에 뭐 키다리 스튜디오나 막 파스코가 있는데 매매를 못했고요. 매매할 종목이었는데 매매를 못했습니다. 오늘 좀 손실이 큰 거는 두산솔루스 일 호가 조금 손실이 큽니다. 뭐 아까 만 삼천 원까지 빠졌었는데 주거리 그렇고 뭐 그래 그러고 됩니다. 나머지 건 뭐 매매 종목이 없고요. 네. 전부 다 약합니다. 전부 다 약하죠. 네, 그 정도다.
오늘 뭐 신풍제약, 파미셀, 신풍제약 이런 좀 올라오고 나머지는 뭐 굳이 뭐 언급하고 싶은 종목이 없습니다. 네. 단타 종목. 네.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한국알콜은 만 칠천 원대 매도하셨어야 돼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테라젠이텍스, 음, 조금, 예. 아니, 아니, 삼십밖에 없는데, 에이. 네, 삼십 받고요, 삼십 조. 네, 아직 조금 더 내려와야 되는데, 에이, 모르겠네요. 네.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은. 네. 조금 더 내려와야 되는데, 예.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올라, 올라, 올라가겠죠? 제가 봐서 올라갈 거로 시장이 조정 나오면 이런 좀 올라가겠죠. 이거, 어, 알엔에이 관련, 알엔에이 유전자 변이 관련 종목인데, 조금 올라올 걸로 보입니다. 네, 뭐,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지 않을까요? 네. 단타 종목이니까, 이런 거. 네, 네, 감사합니다. 종료하겠습니다. 뭐, 두산솔루스 일 호가 조금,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네, 나머지는 뭐, 뭐 그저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장은요, 네, 말씀드린 대로 조정이 나올 자리예요. 조정이. 그러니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현금 쥐고 계시면서 급락 시 이제 매수인데, 어느 종목을 매수하냐에 따라 이제 좀 시장이 좀 틀려지겠죠. 네, 그게 차이가 있고. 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녁쯤에, 오후쯤에 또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막 달려들려서 매수 아닙니다. 지금은요, 좀 견뎌보세요. 예, 많이 빠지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시장이 많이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시총 상위주를 뭐 삼성전자가 많이 빠지니까 뭐 십 퍼센트 상당한데 빠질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네, 육십 선 맞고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차트가 육십 선 맞고 떨어지는 겁니다. 육십 선 맞고 거래소 주가가요, 육십 선 맞고, 네, 거래소 업종 얘가 이동평균 오일선 이렇게 볼까요? 육십 선 이렇게 볼까요? 네, 육십 선, 육십 선, 육십 선. 그러니까 조금 더 내린다 한들 많이 내릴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내려오면요 사시면 됩니다. 아셨죠? 내리면 사시면 돼요. 이렇게 또 이렇게 지금 횡보라 생각하시면서 그냥 사시면 됩니다. 네, 분할 매수 하세요. 거래소 종목 이거 종목마다 지금 차등이 있어요. 종목마다 아셨죠? 지금은 종목마다 차등이 있으니까 그렇죠? 너무 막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좀 워낙 대기 매수가 강하니까요. 빠지면 사시면 됩니다. 근데 종목마다 좀 많은 저기 막 움직임이 좀 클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어떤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음봉에 사시는 거다. 아셨죠? 네. 파세코 흐름이 좋죠? 네. 파세코도 당연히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거다. 제가 봐서는요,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거다. 아셨죠? 네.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지금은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된다. 아셨죠? 네. 끝났죠? 양음, 양양. 양음, 양양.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거다. 아주. 신고가 나온 자리인데 신고가니까 지금은 추격하지 말아라. 아셨죠? 네.
지금은 추격, 추격하시면 안 된다. 네, 감사합니다. 종료하겠습니다.